수강생 여러분, 요렇게 하여튼 재료 기술을 이렇게 이용을 해서 이와 같이 이제 리퀴드 크리스탈하고 고분자의 그런 상분리의 개념을 이용한 이런 디스플레이. 요거가 바로 이제 PDLC고요. 하여튼 뭐 나름대로 그렇게 크게 이제 인기가 있었던 디스플레이는 아니지만은 요런 식으로 이제 재료 기술이 이제 디스플레이 쪽으로 접목이 되는구나. 그런 것들을 좀 이렇게 수강생들은 좀 이렇게 캐치를 하기를 좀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또 다른 주제가 이제 TFT라고 하는 또 중요한 파트가 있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전공적으로 보면은 뭐 이렇게 신소재 공학과라든지 또는 이제 반도체 이렇게 공학과 이런 출신들의 이제 전공자들이 주로 이제 관심 있게 보는 쪽이 바로 이제 TFT가 되는데, 우리들도 이제 디스플레이 쪽에서는 반드시 필요한 거가 TFT 기판입니다. 요거는 이제 LCD뿐만 아니라 OLED, 그 다음에 이제 모든 디스플레이는 반드시 이제 TFT 기판이 필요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들도 상식적으로는 좀 어느 정도 TFT에 대한 이해가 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도 할 겸 해서 TFT도 이제 가볍게 제가 이렇게 강의 내용으로 좀 갖고 왔습니다. 옛날에는 진공관이라고 있어 갖고요. 뭐 이제 TV도 이제 진공관으로 이제 만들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디오 같은 경우에서도 이제 진공관 기술이 많이 사용됐죠. 그러다가 이제 전기적인 신호를 조절하는 이런 다이오드도 이제 많이 발전을 하게 됐어요. 지금에 와갖고는 이제 반도체 소자라는 거가 거의 독보적으로 이제 전기 시그널을 조절하는데 핵심 물질로 사용돼 갖고 다양한 이런 이제 반도체 소자를 갖고 다양한 이제 응용이 생겨버렸어요. 뭐 태양전지 쪽에도 이제 사용되고 있고요. 태양전지 쪽에도 이제 photovoltaic device 만들 때도 이제 반도체 소자 개념이 들어가고, 뭐 quantum dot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다양한 이제 센서들 이런 쪽까지도 이제 반도체 소자가 이제 많이 이제 사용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이제 요쪽은 지금 이제 실리콘 웨이퍼 상에 이제 트랜지스터 구조를 이제 형성시키는 그런 쪽으로 일단은 반도체 쪽은 쭉 발전을 했고, 지금 보면은 이제 실리콘 웨이퍼를 기판으로 사용한 거에서부터 시작을 해갖고 지금은 이제 유리 기판 위에다가 유리 기판 상에다가 이제 트랜지스터 구조를 일단은 우리가 형성시킬 수 있는 그런 이제 실력까지 온 거예요, 인간들이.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 Thin Film Transistor라 그래갖고 요 개념은 뭐냐면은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유리 위에다가 glass 위에다가 이제 트랜지스터 구조를 이제 만들어내는 겁니다. 전통적으로는 이제 실리콘 웨이퍼 또는 이제 뭐 화합물 반도체 웨이퍼를 중심으로 해갖고 트랜지스터 구조를 형성을 시켰는데, 요거는 또 이제 반도체 쪽으로 이제 다양하게 이제 사용돼서 램이라든지 CPU, 다양한 이제 반도체 소자를 만드는 거고요. 유리 위에다가 이제 이렇게 실리콘 물질을 이제 대포, 증착을 한 다음에 요 위에서 이제 실리콘을 중심으로 이제 트랜지스터 구조를 형성시키름을 해갖고 요 기술이 바로 이제 디스플레이에 사용돼서 이제 시그널을 조절할 때 이제 아주 얇은 그런 어떤 막 형태로 다양한 이제 어플리케이션을 만들어냈죠. 그래서 지금도 보면은 이러한 유리 위에다가 이제 비정질 실리콘을 먼저 대포를 한 걸로부터 시작해서 지금에 와갖고는 이제 실리콘도 이제 비정질 실리콘에서 이제 폴리 실리콘으로 이제 많이 왔는데, 이러한 유리 위에서 트랜지스터 구조를 형성시키는 이런 기술을 기반으로 해갖고 이제 TFT LCD가 탄생한 겁니다. 요게 바로. 그래서 항상 보면 이제 LCD 같은 경우에서도 항상 TFT 기판이 따로 이렇게 존재를 하는 거죠. 그 밖에도 이제 이미지 센서 쪽으로도 이제 많이 사용되고 있는 기술이죠. 그래서 TFT를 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좀 가볍게나마 이제 소개를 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TFT의 role은 이제 당연히 이제 알고 계시죠? 그죠? 그래서 지금도 보면은 일단은 뭐 상판에는 이제 칼라 필터 기판이고요. 칼라 필터 기판이고 이제 하판은 이제 TFT 기판이라 그러는데 요 안에 이제 liquid crystal이 이제 위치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위 아래에다가 이제 전기장을 걸어줘야지, electric field를 걸어줘야지 요 liquid crystal이 움직이면서 광을 shut off도 시키기도 하고 off를 시키기도 하고 그다음에 on을 시키기도 하는 거죠. 결과적으로 이렇게 전기장을 걸라고 신호를 주는 그런 이제 스위치가 필요한데 그 역할이 바로 이제 TFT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제 TFT는 한마디로 말해서 요 LCD 쪽에서는 스위치의 역할을 하는 거죠. 결과적으로 이제 요렇게 이제 그 디스플레이 내에 존재하는 liquid crystal의 이제 움직임을 조절하려고 하는 거죠. 외부 광인 이제 요 백라이트 유닛은 항상 이제 광원이 켜져 있는 상태고, 요 빛을 이제 on 시키기도 하고 off를 시키려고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가 바로 이제 TFT라고 이제 보면 되는 거고요. 요거는 지금 TFT의 그 구조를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TFT 같은 경우에서는 일단은 여기서는 당연히 이제 유리 기판이 이제 사용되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유리 기판 다음에 이제 처음으로 일단은 그 장착되고 있는 그런 소재 부분이 바로 이제 게이트 전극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지금 게이트 전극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capacitor의 역할을 capacitor 전극도 이제 필요하게 되고요. 그래서 일단은 그 전극 material 먼저 깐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 요게 게이트가 첫 번째로 일단 깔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바로 이제 게이트 위에다가는 이제 전극 위에다가는 전극 절연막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요쪽 하얀색 부분이 이제 게이트 절연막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필요한 거가 바로 이제 요 ASI. 요 A라는 거는 여러분들 amorphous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제 결정성이란 말 할 때는 crystalline이란 말을 쓰고요. 그 다음에 이제 amorphous는 이제 결정이 아니라 비정질, 비결정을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그 실리콘, amorphous 실리콘을 지금 이제 chemical vapor deposition 기술에 의해서 이제 증착하게 되는데, 그로부터 얻어지는 이제 실리콘은 이제 amorphous 실리콘을 얻어진다. 그런 표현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요 amorphous 실리콘 요 층이 바로 이제 요쪽 TFT 쪽에서는 이제 활성층이라고도 얘기를 하고요. 또는 이제 채널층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빨간색에 지금 amorphous 실리콘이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빨간색의 amorphous 실리콘 다음에는 그 위에는 이제 N 플러스 amorphous 실리콘 요런 표현이 있는데, 요거는 지금 이제 N 도핑을 한 이제 amorphous 실리콘을 의미하는 겁니다. 도핑을 한 걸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도핑되어 있는 amorphous 실리콘 위에 이제 소스하고 그 다음에 drain 전극이 형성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source drain 전극 다음에는 그 다음에 이제 최외곽에서 보호막 역할을 하는 passivation layer가 이제 필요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지금 보면은 요쪽에는 지금 여러분들 요거는 이제 ITO로 된 화소 전극이 지금 이렇게 노란색으로 지금 표시되어 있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거는 지금 측면도고요. 요거는 지금 이제 top view에서 보면은 TFT가 여기 위치하게 되고 여기 이제 화소 전극, 그 다음에 이제 capacitor가 여기 이제 위치한 그런 형태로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거는 지금 TFT의 그 측면도의 전자현미경 사진이고요. 요거는 지금 TFT의 지금 top view 위에서 지금 바라본 그림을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 지금 이제 소스 전극, drain 전극, 게이트 전극 이렇게 지금 표시되고 있습니다. 요 그림도 지금 이제 측면도인데 지금 이제 앞에 거와 거의 유사하고요. 여기서 같은 경우에서 이제 게이트 전극으로 이제 크롬이 사용됐다는 거 얘기하고 싶고요. 밑에는 역시 glass고요. 게이트 전극으로 크롬이 사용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게이트의 절연 물질로 gate insulator로 silicon nitride가 지금 사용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요게 지금 이제 요게 요 부분이 바로 이제 반도체 layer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지금 이제 amorphous silicon, 비정질 실리콘이 이제 사용됐다고 해서 ASI라고 표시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H라고 표시되어 있는 거는 amorphous silicon도 이제 그 수소 원자로 의해서 H terminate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거는 이제 ASI하고 H 표시는 수소 원자를 이용해서 H 원소로 terminate 되어 있다. 그 의미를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게 바로 활성층이고 반도체 layer죠. 그 다음에 그 위에는 지금 요게 바로 이제 도핑되어 있는 이제 P 도핑, N 도핑이죠. N 도핑되어 있는 요층 layer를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요쪽에 소스 전극, drain 전극, source drain 전극의 성분은 뭐 알루미늄, 탈륨, 그 다음에 알루미늄, 크롬 이렇게 구성되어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쪽에 전체적으로 passivation이 이제 silicon nitride로 이렇게 passivation 되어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고요. 요쪽에 지금 이제 pixel electrode ITO가 이제 증착되어 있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TFT 같은 경우는 이제 glass 기판 위에다가 금속막, 절연층, 반도체층을 계속 이제 적층을 해서 제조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제 patterning이 필요하고요. Patterning 할 때 이제 당연히 칼라 필터 기판과 마찬가지로 이제 litho 공정이 들어가게 되는 거죠. 요것도 지금 보면은 이제 TFT를 3차원적으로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제 게이트, 그 다음에 dielectric layer 유전체, 그 다음에 channel material, 반도체층, amorphous silicon 이런 걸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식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TFT 구조는 유리, 요거는 이제 유리상이죠. 유리상에, 유리 위에 TFT 구조가 이제 형성되어 있는데, 조금 전에도 얘기했지만은 amorphous 실리콘 기반의 활성층이 필요하고요. 활성층이란 거는 요 층에서 지금 이제 전자가 왔다 갔다 하다든지 또는 정공, hole이 왔다 갔다 한다는 의미에서 이제 활성층이고, 또 다른 말로 이제 채널이라고도 얘기합니다. 이쪽에서는. 그 다음에 이제 게이트 전극, 게이트 절연층, 그 다음에 source drain 전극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TFT 쪽에서는 구조가 여기는 여러분들 게이트가 위에 있죠. 여기 같은 구조는 이제 게이트가 아래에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지금 이제 이쪽에서는 bottom gate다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게이트가 이제 위에 있다 그래갖고 top gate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또 다른 말로는 요거는 이제 staggered structure라고 그러고, 요 녀석은 이제 inverted staggered structure라고 그러고, 그 다음에 이제 요 구조 같은 경우는 이제 amorphous 실리콘 기반의 트랜지스터 같은 거를 주로 이렇게 bottom gate가 이제 popular하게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하여튼 요런 구분이 있다는 거를 알려드리고 싶고요.